안녕하세요. 저는 백석예술대학교 유아교육과 십구 학번 박은영입니다. 예비 유아교사를 꿈꾸는 여러분들 모두를 축복합니다. 이 년제여서 취업이 잘 안 될까 걱정스러우신가요? 저는 올해 졸업과 동시에 유치원에서 정담임으로 근무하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제가 취업에 성공하게 된 비결 지금 바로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바로 교육부에서 인정한 탄탄한 교육과정이죠. 이 년제이지만 최고 등급의 평가를 받을 정도로 정말 우수한 교육이 저희 학교의 자랑거리입니다. 개정누리 과정으로 변화되었을 때도 혁신적인 교수 방법으로 학생들을 준비시켜 주셨고, 제 실력을 잘 준비할 수 있었던 저는 실습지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. 두 번째, 학생들의 진로에 맞춘 다채로운 특강. 취업이면 취업, 임용이면 임용, 편입이면 편입, 맞춤으로 각 분야의 선배님들 멘토링이나 동아리 활동, 면접 지원, 포트폴리오 등 학과에서 무료로 진행되는 특강만 들어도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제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건데요. 바로 교수님의 사랑입니다. 왜냐하면 교수님이 상담부터 이력서, 자소서 첨삭은 기본이고 실습지 선정에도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제가 걱정 없이 실습지를 잘 다녀올 수 있었고, 또 실습지에서 제 능력보다 더 좋은 평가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바로 취업을 할 수 있었어요. 이렇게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학생을 사랑하는 백석예술대 유아교육과로 오세요. 여러분의 교사로서의 꿈을 싹 틔우고 꽃 피울 수 있게 도울 거예요. 감사합니다.